주 예수 내가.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노벨상 후보로 수차례 올랐던 일본의 대표적인 현대소설 작가인 엔토 슈사쿠의 침묵이라는 유명한 소설이 있습니다. 우리말로도 몇 차례 번역되었고 최근에도 그렇게 새롭게 번역되어 출간된 바가 있습니다. 그 작품의 내용 중에는 16세기 말 포르투갈의 페레이라는 그 신부이자 교수가 일본에 선교사로 와서 선교하는 중에 그 모질고 혹독한 고문으로 인해서 결국 그 고문을 이기지 못하고 마침내 배교하게 되지요. 그의 제자인 로드리고 신부 역시 그 뒤를 따르지만 땅에 놓인 예수님의 얼굴을 그린 화상을 밟고 배교하게 됩니다. 그 순간입니다. 예수님의 그 화상을 발로 밟고 짓이기는 순간에 신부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밟아도 좋다. 네 발의 아픔을 내가 제일 잘 알고 있다. 밟아도 좋다. 나는 너희들에게 밟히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났고 너희들의 아픔을 나누기 위해 십자가를 진 것이다. 바로 이 부분이 이 소설 침묵의 가장 빛나는 부분입니다. 배반자의 배교와 그 배반자를 향한 예수님의 그 연민이 부딪히는 장면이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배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배반 말입니다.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서로 간에 믿음과 신뢰를 나누게 되는데 그것에 대한 배반도 우리는 종종 보게 되죠. 믿음과 신뢰에 대한 배반 말입니다. 감언이설로 달콤하게 속이고 속는 이 사회적 현실을 보면서 또 자신의 이익과 유불리에 따라서 서로가 수없이 배반하는 모습을 우리는 이 세속적 삶 속에서 얼마든지 보게 되죠.
오래전에, 몇 년 전에 리더스 다이제스트에 이렇게 재미난 이야기가 실린 바 있었습니다. 아들이 아빠에게 물어요. 아빠, 정치에서 배신자란 누구예요? 아빠가 대답합니다. 아, 배신자란 우리 당을 버리고 다른 당으로 넘어가는 사람이지. 그 말에 아이가, 그럼 다른 당을 버리고 우리 당으로 넘어오는 사람은요? 그야 전향자지. 그렇게 말합니다. 선거 때가 되면 우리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보죠. 우리에게 유리한 반란표는 정치적 소신이고 또 상대방에게 유리한 반란표는 정치적 배신이라는 것 말입니다. 이솝 우화에도 있고 우리나라 전래 동화에도 있고 각 나라의 그 설화나 전래 동화 이야기에 늘 등장하는 이야기가 은혜 갚은 뭐뭐뭐 시리즈입니다. 그렇죠? 은혜 갚은 개미, 은혜 갚은 두꺼비, 은혜 갚은 호랑이, 은혜 갚은 까치, 은혜 갚은 고양이. 이 모든 이야기들은 짐승들도 은혜를 갚을 줄 아는데 사람의 얼굴을 한 인간이 어떻게 은혜를 모르고 배신하는가? 은혜에 대한 그 배신의 경종을 울리는 이야기들입니다. 사람 살아가는데 가장 치사하고 더러운 것 중에 하나가 은혜에 대한 배신 아니겠습니까? 은혜를 배신하고 선을 악으로 갚고 도움을 조롱하는 그것입니다. 사실 그렇게 되면 사람의 가치도 상실하는 것이죠. 뭐 배반할 수밖에 없는 무서운 상황이 전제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순교라도 해야 할 만한 상황이 있는 것도 아닌데 사람들은 조그마한 작은 일에서도 자기 이익과 유불리를 생각하며 얼마든지 쉽게 은혜를 배반하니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 만들어 주셔서 내 생명 이 땅에 살게 하신 거예요. 생명 주셔서 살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당신의 아들 예수를 보내셔서, 예수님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나를 위하여 대신하여 죽으시고 나의 죄 사하시고 용서하시는 가운데 구원하셨고 주를 믿는 거룩한 성도 되어 이렇게 믿음의 삶을 살도록 지켜 인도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은혜에 믿음으로 응답하며 보답하며 사는 것, 그것이 진짜 믿음의 사람, 신앙인의 삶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6장의 맨 마지막 절 몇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는 온통 떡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은 떡장이다 할 만큼 떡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어요. 5,000명을 먹이신 떡 이야기로 시작하여 이 떡을 계속해서 얻어 먹으려고 구하려고 몰려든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며 설교하시는 모습이 이 요한복음 6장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도 넘는 사람들에게 먹이셨습니다. 아니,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아니, 세상에 이런 일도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단 말입니까? 아, 신비롭습니다. 그 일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여들었는지 모릅니다. 이튿날에도 사람들이 계속 몰려왔습니다. 아마 전날에 그 떡을 먹고 배불렀던 사람들이 집에 가서 남편에게도 얘기하고 아내에게도 얘기하고 옆집 사람에게도 얘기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서 이렇게 같이 몰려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이 모인 것에 대하여 26절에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표적을 못 보았다는 겁니다. 떡을 먹고 배부르기는 했지만 표적을 못 보았다는 거예요. 그저 기적만 보았으니 기적 너머에 있는 이 일을 이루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의 말씀과 뜻을 조금도 생각하지 못했으니 표적을 못 본 거예요. 예수님은 보지 못하고 떡을 먹고 배부른 것만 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쩌면 돌이켜보면 우리들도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일지도 모릅니다. 살아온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던 일들, 기도의 응답들, 하나님의 역사를 다 잊어버리고, 아니 그때 10년 간수할 뻔했지, 그때 그 어려운 가운데서 내가 살아났는데, 떨어질 뻔했는데도 그때 합격했지, 큰일 날 뻔했는데 나만 피했지, 그것만 기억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 사건만 기억하고 있지, 그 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던 말씀들, 내게 주셨던 은혜들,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그 믿음을 하나도 기억하지 못한 채 살아가니 말이죠.
주님의 말씀과 그 뜻을 생각할 수 있는 바로 거기에 표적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떡을 사람들에게 주셨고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진짜 주시려고 하셨던 것은 따로 있어요. 지금 떡을 주셨지만 진짜 주시려고 했던 것이 따로 있어요. 육신의 배를 불리는 떡이 아니라 생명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생명의 떡이었어요. 나는 너희들에게 생명의 떡을 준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사람들이 외칩니다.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34절에 우리를 배불리소서. 이 얼마나 귀한 외침입니까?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우리를 그 떡으로 배불리소서. 예수님을 생명의 떡으로 알고 그 떡으로 배불려 달라는 염원이 얼마나 소중한 고백입니까? 교회야 그래야 됩니다. 그들이 교회예요. 예수님 한 분만으로 주님으로 생명의 떡을 얻고 주님으로 배불러 만족하며 감사하는 이들이 교회입니다. 주님이 아니면 이 영적 배고픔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고백하는 공동체가 교회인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그 고백과 그 기도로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생명의 떡으로 배불리 먹여주옵소서. 주의 은혜로만 사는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자, 예수님은 자신이 생명의 떡이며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라고 선언하십니다. 48절로부터 51절 말씀이 그것입니다. 나는 곧 생명의 떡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우리 성찬식 할 때마다 꼭 읽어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성찬식 때 눈에 보이는 떡을 먹지만 살아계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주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 먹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물론 눈에 보이는 떡도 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고자 한 진짜의 떡은 생명의 떡, 먹고 영원히 죽지 않는 떡, 예수님의 살의 떡, 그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떡은 단순히 입으로 먹었던 그 떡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떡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60절 보면 제자 중에 여럿이 이렇게 말하죠. 아, 이 말씀은 어렵도다. 도대체 무슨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다. 아, 누가 들을 수 있겠느냐? 대뜸 불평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들으면서 불평합니다. 도대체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우리는 그런 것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 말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당신의 말씀이 그들에게 걸림이 되심을 아시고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게 63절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 곧 나의 말씀이, 내가 주는 말씀이 영적인 것, 생명의 것, 영적인 떡, 영적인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자, 여기에서 갈등이 생깁니다. 주님이 주시고자 하신 것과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의 갈등이에요. 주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과 사람들이 얻고자 하는 것의 간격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주시고자 하신 것인데 사람들은 떡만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과 인간이 바라는 것의 심각한 간격 아니겠습니까? 언젠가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제게 오셔서, 목사님, 아니 목사님은 왜 설교를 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말씀하십니까? 인간의 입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야지 왜 하나님의 입장에서 자꾸 말씀하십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 그분은 교회를 떠났습니다. 교회도 종교도 다 인간을 위한 것인데 인간이 원하는 것을 하셔야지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하려 합니까? 그것이죠. 얼마나 안타까운 순간입니까? 그도 그럴 것이 그분은 예전에 그런 교회 다니셨나 봅니다. 의사가 병이 난 아기를 위해서 엄마에게 약을 주면서 아이가 먹기 싫어하더라도 꼭 먹이세요. 그렇게 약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엄마는 이 아기가 먹을 수 있도록 그 약을 잘게 잘라서 숟가락에 이렇게 타서 밥 먹을 때 싹 먹이기도 하고, 또 그리고 코를 막고 넣은 다음에 얼른 사탕을 입에 넣어주기도 하고, 뭐 어떻게 해서든지 그 아이에게 이 약을 먹이게 됩니다. 약은 먹어야 합니다. 그것 아니면 아무리 입에 달아도 병이 나을 수도 없고 죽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아이는 결코 쓴 약을 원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본문이 되는 66절은 자못 충격적이죠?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군중들과 제자들이 떠나갔습니다. 그 떡으로 우리를 먹이소서, 우리를 배불리소서 하던 이들이 다 떠나가는 거예요. 그들이 원하던 떡은 영생의 떡, 말씀의 떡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말씀의 떡, 영생의 떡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것이죠. 다시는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우리가 원하는 것이나 내놔. 세상은 교회에 무엇을 기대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그들이 원하는 것, 온갖 것을 다 퍼준다 하더라도 교회가 줄 수 있는 그 진짜의 것을 주지 못한다면 교회는 교회가 아닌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모일 때마다 얻어야 할 바로 그것이 바로 이 생명의 떡이에요. 그것 얻지 못하고 다른 것 다 얻어가면 뭐합니까? 세상에서도 다 주는 거예요. 옛날에 세상에서 <laughs> 주지 못할 때 교회에서 줬던 거예요. 지식이 없어서 공부도 못하고 한글도 읽을지 못했을 때 선교사님들이 와서 먼저 한글부터 가르친 거예요. 주의 말씀 듣고 읽고 알게 하기 위해서. 세상에 병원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병도 고치지 못하고 미신적으로 뭐 장이나 바르고 있는 그때 선교사님들이 또 의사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병원 세운 거예요. 육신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죠. 우리가 자라면서 많은 일들이 교회 안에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세상이 그런 일 더 잘하면 세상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라가 더 잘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교회가 반드시 줘야 될 그것이 있는 겁니다. 그것을 잃어버린다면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것 말고 다른 것 하면서 세상에 인기 있은들 그거 세상에 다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남아있는 12 제자들에게 들을 보시며 물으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가려느냐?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우리 각자 나에게, 내게 물으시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는데 오늘 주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이리저리 따라다니다가 떠난 사람들은 그렇다고 치자. 그들은 문제 삼지 않겠다. 그런데 너희는 어떠냐? 너는 어떠냐? 예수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너희마저도 나를 떠날 것이냐? 눈에 보이는 떡을 위해 생명의 떡을 거부할 것이냐? 너희도 영생의 말씀을 배반할 것이냐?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너희들이 원하는 것만 구하고 내가 주려는 것에는 관심이 없느냐? 물질과 쾌락과 명예와 욕망으로 이 세상을 곁눈질하면서 영적인 은혜와 생명의 말씀을 보잘것없는 것처럼 취급하는 이 시대에 또한 우리들에게 깊숙이 두렵게 파고드는 주님의 질문이죠. 너희도 가려느냐? 성도 여러분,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고백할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시몬 베드로의 참으로 소중하고 위대한 고백을 듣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얼마나 소중한 말씀입니까? 교회는 오늘도 이 고백으로 존재합니다. 성도는 오늘도 이 고백으로 살아갑니다. 베드로를 통하여 주신 이 말씀이 우리의 고백, 교회의 고백인 거예요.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한 그 고백 위에 예수님께서 내 교회 세우시겠다 하셨는데, 그보다 더 소중하고 귀한 고백이 오늘의 이 고백이에요. 주님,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이 고백으로 교회를 세우신 주께서 교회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성도로 하여금 교회 되게 하시고 끝까지 교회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실은 베드로는 참으로 연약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위대한 고백을 한 베드로를 영생의 말씀이신 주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신 거예요.
마지막 순교하는 그 자리까지 말씀으로 지켜주셨고 성령으로 붙드셨습니다. 주님의 가장 위대한 제자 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주님의 말씀 위에 서 있습니다. 교회는 영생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며 사는 존재입니다. 주의 말씀이 생명이에요. 주의 말씀 안에 위로가 있고 용서가 있고 구원이 있고 주의 말씀 안에 영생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그 말씀의 떡으로 우리를 먹여주옵소서. 다른 어떤 것 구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진실한 고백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변치 않는 고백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